화장지가 있어요. 화장지. 자, 화장지 하나를 요거로 씌우고 요거로 씌우고 요거로 씌웠어요. 자, 이 안에는 아무것도 없고 화장지는 이 안에 있어요. 자, 화장지 이 안에 있는데, 자, 화장지를 어느 쪽으로 가나 잘 봐요. 어느 쪽? 여기 틀렸어요. 여기 틀렸어요. <laughs> 화장지는 여기 있어요. 와, 화장지. 자, 이 안에도 안 없고, 자, 화장지가 여기 있어요. 다시 화장지를 씌워가지고 어느 쪽? 여기? 오, <laughs> 여기 없어요. 화장지는 이 안에 있어요. 재미없네. 이걸 한번 해볼까? 화장지는 노란 거에 있어요. 노란 거 있고, 자, 화장지는 노란 거에 있어요. 어디 게요? 노란 거에? 없네? 없네? <laughs> 화장지는 이 안에 있어요. 자, 아이스크림 먹으실 분. 아이스크림이 맛있어서 <laughs> 하나 먹고 두 개 먹고 또 먹었어요. 리리리리리리.